네, 말씀드릴 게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초보들이 사냥할 때 어떻게 하면 완벽한 샷을 우리가 기다리고 또 어디에 대고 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러기 전에 저 어, 소총들을 백 야드에서 어떻게 맞춰놔야 되는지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젠 제가 이 라이플을 어떻게 그 사이즈를 한지 제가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삼공팔이죠. 보통 백 야드에서 한 일 점 오나 이 인치 높게 맞게 하면은 이십오 야드에서는 정확하게 맞고요. 또 이백 야드에서도 또 정확히 맞죠. 그래서 어, 사슴이 나왔을 때 이십오 야드든 이백오십 야드까지는 내가 원하는데 그냥 그 crosshair를 놓고 방아쇠를 당기면은 정확히 맞출 수가 있죠.
Will you look at that? That's the best I've done with uh, Federal non-typical.
하지만 장거리 사냥하는 총, 저 세븐 맥을 말하면은 크리스텐슨 메이사나 세비지 총 같은 경우는 저는 백 야드에 정확하게 맞게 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 뭐 엘크나 사슴이 사백 야드, 오백 야드 밖에 있었을 때 제가 range finder를 거리를 딱 재면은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제가 정확하게 계산해서 놓고 쏠 수 있기 때문이죠. So you're shooting a little to the right. So I did one click to the left, and then this is what I got. I had three shots all touching the bullseye. 네, 이젠 총알 길이와 이 barrel twist rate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초보들을 위해서 최대한 좀 간편하게 설명하려고 노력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사백오십 부시매스터는 총알이 짧고 이 세븐 맥은 총알이 상당히 긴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twist rate는 사백오십 부시매스터는 one in twenty-four, 이거는 one in nine입니다. 그 뜻이 뭐냐면 이 총알이 이 배럴 이십사 인치를 나갔을 때 총알이 한 바퀴 돈다는 거예요. 그 뜻은 상당히 천천히 돈다는 뜻이죠. 그런 반면에 이 one in nine은 구 인치가 있을 때 한 바퀴 돌기 때문에 상당히 빨리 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장거리를 쏠 때는 긴 총알을 쓰는 게 좋아요. 근데 긴 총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총알이 빨리 돌아야 됩니다. 그런 반면 짧은 거리를 쏠 때는 천천히 도는 게 더 정확합니다. 총알이 더 안정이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 투, 이 barrel twist 그 레이트 뭔지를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총알 길이나 총알 무게 다른 것을 좀 몇 개 쏴보고 어떤 것이 자기한테 제일 정확한지를 파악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사냥꾼들한테 사슴을 어디에 놓고 쏴야 되냐고 하면 다들 이 얘기해 주죠. 바로 이 어깨 바로 밑에 여기 겨드랑이 놓고 쏘라고 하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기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특히 scope를 보고 우리가 여기에만 집중하다 보면은 이 사슴이 어떻게 서 있는지 포지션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죠. 내 생각엔 심장을 쐈다고 생각하는데 내장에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가 좀 배를 낮추고 사슴이 어떤 폼으로 있는지를 잘 보고 방아쇠 당기는 게 중요합니다. 네, 땅에서 사냥할 때는 사슴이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우리가 보이는 쪽에 어깨 뒤에 여기다 대고 우리가 쏘면 상당히 좋죠. 예, 이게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모든 vital organ이 다 들어가 있죠. 폐, 심장, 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샷이죠. 근데 우리가 나무 위에 앉아 있었을 때는 사슴이 가까이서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이 vital size가 확 줄었죠. 그리고 똑같이 어깨 뒤에 놓고 우리가 쏜다 생각하면은 너무 낮게 맞게 돼요. 특히 우리가 백 야드에서 이 총을 맞춰 놓으면은 이십오 야드에서는 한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인치 정도 낮게 쏘죠. 그러면 더 낮게 맞는다고 하면 사슴이 어, 다치기만 하고 멀리 도망가서 죽을 수가 있죠. 절대 찾을 수 없게요. 그래서 나무에서 쏠 때는 무조건 가운데, 이 가운데 놓고 쏘면 약간 높게 맞는다 하면은 척추에 맞아서 금방 쓰러질 거고, 약간 낮게 맞으면 심장에 맞을 거고, 양쪽 폐를 다 뚫을 수 있기 때문에 나무에 쏠 때는 우리가 어깨 뒤에 생각하지 말고 보이는 데 가운데 놓고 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Matt.
또 한 가지는 사슴이 나를 보고 이렇게 올 때 이런 앵글에서 우리가 사슴 볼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보이는 쪽에 어깨 대놓고 우리가 쏘면은 문제는 이것은 창자를 뚫고 나가죠. 그리고 어쩌면 폐가 조금 다칠 수 있지만 간 조금 다치고 이 창자 다치기 때문에 사슴은 멀리 도망가고 못 찾을 수가 상당히, 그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사슴이 나를 보고 오는 방향에서 각도가 있을 때 항상 멀리 있는 쪽 다리 어깨 뒤에 놓고 쏴야 됩니다. 그럼 바로 여기죠. 그러면 여기 놓고 쏜다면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꼭 목 밑을 놓고 쏘는 것 같은데 실제 심장은 여기 있는 게 아니죠. 이제 심장은 여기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놓고 쐈을 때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뚫고 나가기 때문에 폐는 확실히 하나 잡을 거고요. 잘하면 심장도 우리가 잡기 때문에 사슴이 폐에 맞으면은 호흡곤란이 오기 때문에 멀리 못 갑니다. 간에 맞으면 멀리 갈 수 있어요.
얼굴을 잘 가리고 몸에서 냄새 안 나게 scent killer를 잘만 이용하면 사슴들이 나를 본 것 같은데도 못 볼 때가 많아요. 그래서 자기가 조금 마음이 놓이면은 다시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빨리 쏘고 싶다 하더라도 이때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움직이면 도망가요. 또 여기서 보면 움직이죠. 여기서 쏘면 조금 더 좋은 샷이죠. 하지만 지금도 못 움직이죠. 이럴 때 좀 더 기다리면 이제는 계속 오른쪽으로 가면서 내가 원하는 broadside shot, 이때 사슴을 세워놓고 쏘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사슴이 이제 우리가 멀리 이제 나를 향해서 오는 것이 아니고 나로부터 멀리 갈 때 이럴 때 우리가 볼 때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렇게 사슴이 갈 때 우리가 어깨 뒤에 놓고 쏘거나 이렇게 어깨 뒤에 놓고 쏠 때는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뚫고 나가기 때문에 실제 아, 어떤 폐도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냥 심장도 안 맞고 심장은 지금 여기 와 있죠, 이제는. 그렇기 때문에 일로 뚫고 나가기 때문에 사슴을 놓칩니다. 다치기만 하죠. 어디 가서 죽겠지만은. 그래서 항상 먼 다리, 반대쪽에 있는 다리 어깨 놓고 쏘면 여기 놓으면 꼭 기분에 배에 놓고 쏘는 것 같은데 아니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총알이 이렇게 뚫고 나가기 때문에 폐는 확실하게 그 망가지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사슴은 멀리 못 갑니다.
Man. Oh my God, she dropped on the track.
네, 원하는 사슴이 이렇게 나타났을 때 총을 안 쏘기 상당히 힘들죠. 하지만 조금만 참으세요. 좀 기다려주면 사슴이 가다가 몸을 돌리죠. 바로 옆모습을 봤을 때 이때 쏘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너무 오래 기다리면 안 되죠. 이 사슴이 다리를 땅에 팍 찍었다는 것은 나를 봤다는 겁니다. 뭔가 수상하니까 도망갈 수 있죠. 너무 기다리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사슴이 나를 향해 오든 나한테서 멀리 가든 어떤 각도에 쏠 때는 보이는 쪽 면에 다리 뒤를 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멀리 있는 쪽 다리 뒤에 놓고 쏘는 것이, 어깨에 놓고 쏘는 것이 맞습니다. 버지니아처럼 숲이 깊은 데서 사냥하시면 사슴들이 이렇게 이 숲 사이를 지나가는 거 볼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빨리 세워놓고 쏘고 싶지만은 어, 기다려야 돼요. 사슴이 실제 가는 길을 보고 앞에 어디가 오프닝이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다려야 되죠. 제가 이때 조금 소리를 냈더니 사슴이 뭔가 느낌이 이상하니까 도망갈 준비를 하죠. 이때도 전 기다렸습니다. 쏘지 않고. 그리고 사슴이 약간 도망가다가 지금, 지금, 예, 지금 움직이죠. 이러다가 제가 원했던 그 오프닝에서 서서 자기도 한 번 더 파악을 하는 거죠. 이럴 때 기다리고 쏘면 됩니다. 기다리길 잘했죠. 기다리길 잘했죠. 심장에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제가 오후에 사냥하는 그 사냥 비디오 보신 분들은 제가 여, 여기 어깨에 뼈 놓고 쏘는 거 아마 많이, 아마 그 보셨을 거예요. 그 위가 금방 뭐냐 금방 깜깜해지기 때문에 사슴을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멀리 못 가게 하기 위해서 오후 사냥할 때는 반드시 여기, 여기가 뼈가 있는 거죠. 어깨 뼈. 여기 놓고 쏘면은 양쪽 어깨가 이제 나가고 또 양쪽 폐가 나가기 때문에 어깨가 나가면 앞다리를 못 써요. 그러니까 금방 쓰러지죠. 그리고 양쪽 폐를 맞았기 때문에 금방 사망합니다.
Matt. She dropped on the track. Oh, she dropped on the track. 다음에는 사냥복에 대해서 얘기 좀 할 겁니다. 또 어떻게 사냥 옷을 입어야 되는지, 그리고 사냥터에서 가장 무서운 적으로부터 내 자신을 어떻게 보호할 수 있는지. 네, 맞습니다. 찐득입니다. See you later.